뭉치야. 뭉치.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뭉치. 아이고 예뻐. 아이고 멀리서도 온다. 아이고 아장아장 아장아장. 너무 예뻐요 우리 뭉치님. 아이고 멀리서 왔어. 멀리서 와서 누나한테 왔어. 아이고 예뻐. 아이고 미안해. 뭐야 이거 뭐 묻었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빠르다. 완전 빨라. 응? 누나 기다리고 있어? 아이고 이뻐 우리 뭉치 누나 기다렸어요. 아이고 이뻐라. 너무 착해. 응? 우리 뭉치 너무 예뻐. 응. 아이고 바닥에 나뭇가지가 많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귀엽다.
아이고 이쁘다 우리 뭉치. 아이고 이뻐. <laughs> 뭉치 아빠 쫓아가요. 응? 누나 쫓아갈래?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 뭉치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잘생겼다 우리 뭉치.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응? 아이고 구구. 응. 엄마한테 갈까? <laughs> 아, 귀여워 우리 뭉치.